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아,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신지요? 아, 저는 오늘도 어김없이 어, 현동에 탐석을 하러 나왔습니다. 아, 저번에 왔을 때 아, 공사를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 마침 비도 오고 해서 오늘 영춘수석회 회원님들하고 아, 같이 동탐을 하고 있습니다. 아, 뭔가가 한 점 나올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어, 이렇다 할 작품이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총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어, 일곱 분이 지금 참석을 하고 계세요. 아, 비가 와가지고 돌은 어, 흙이 좀 씻겨 나갔는데 아, 칼라석은 그닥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네요. 오늘 큰맘 먹고 왔으니까 한 점 해야 될 텐데, 아, 일단은 기대는 한번 해봅니다. 기대는 해보고, 아, 이것도, 아, 이거는 칼라석이 아닌데 어, 이렇게 상경이 어, 오목조목하게 잘 잡혔네요. 아, 돌 모함만 괜찮으면, 원래 이게 모함이 있는데, 아, 이렇게 봐야지 삼봉이 잘 나오네요. 아, 보고 여기 표시를 해뒀다가, 아, 없으면 이 녀석이라도 취득해 가겠습니다. 아, 오늘 비가 와서 아마 돌은 잘 보입니다. 돌은 잘 보이고, 어, 어, 일단 뭐 날씨도 뭐 춥지도 않고, 아, 지금 우비에다 웨이더 착용을 했는데 조금 덥습니다. 아, 저번 탐석 때, 아, 이곳을 왔는데, 어, 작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음, 한번 다시 와봤습니다.
아, 어제는 어, 상동으로 또 탐석을 했고요. 상동 탐석 뭐 결과는 음, 뭐 섭취돌 두 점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같이 간 어, 일행이 어, 월석 좋은 거 한 점 했고요. 어, 보면 보통 뭐 괜찮다 싶은 작품이 어, 한 점씩은 나왔습니다. 저만 빼고. 저는 노느라고 정신이 팔려서. 아, 오전 여덟 시에 저희 갤러리에서 집합해서 음, 차 한잔 마시고 어, 갤러리에서 한 아홉 시쯤 출발했는데요. 아, 태백 쪽 가다가 이제 현동으로 빠지는 길이 있습니다. 영월 쪽에서. 아, 거기 재를 넘는데 아주 길도 위험하더라고요. 아, 가는 게 걱정입니다. 아, 비가 어, 요 정도로만 와준다면 괜찮은데, 이따 오후에 보니까 이쪽도 눈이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뭐 눈이 잡히면은 여기서 어, 영월 쪽으로는 못 가고 태백으로 해서 갈 예정입니다. 길이 그쪽은 좀 괜찮고, 아, 지금 여기 현장인 여기도 문제가 재가 엄청 심합니다. 진짜 여기 초보자분들은 오셨다가 사고 나기 딱, 어, 그만큼 도로가 좁고 위험합니다. 커브도 세고 경사도 세고. 여기서 조금이라도 눈이 비친다 그러면 바로 철수할 겁니다. 아, 분위기는 한 점 정도 나와줄 만도 한데, 아, 이것이 예전에 왔을 때는 참, 어, 칼라서, 호박 칼라가 진짜 막 무진장이 많았었는데, 보이는 돌 자체가 다 호박 칼라였는데, 여기도, 어, 보니까 이제 칼라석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없어지고, 어, 잡석이 많이 뒤덮었어요.
아, 그리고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월석을 좋은 걸 한 점 했는데, 아, 그 돌 때문에 엄청 바쁩니다. 전화 문의가 얼마나 들어오는지 정신이 없습니다. <laughs> 당분간은 어, 제가 소장을 하고 보려고 합니다. 아, 이쪽 가져와서 몇 번 원로님들하고 돌에 대해서 어, 상의를 했는데, 음, 원로님들도 어, 이런 돌은 외부로 나가면 안 된다. 어, 이쪽 고향 돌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소장하는 것이 좋겠다. 음, 사실 어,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께 여러분이 어, 돌을 양도해 달라고 하는데, 지금 제가 당분간은 어, 소장하고 계속 좀 보고 싶다고, 어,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아, 그리고 어, 그 돌은 제가 지금 연출을 해놨습니다. 근데 아직 어, 완벽하게 양석은 안 됐고, 어, 일단 연출해 놓은 거라도 제가 언제 갤러리에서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 오는 연휴입니다. 여러분, 어, 마무리 잘 하시고, 어, 건강하십시오. 오늘은 어, 현동 어, 작업장에